1200m 국산 5등급 서울의 6경주 출발했습니다. 8번 리걸하이의 출발이 뒤처졌고 7번 아인슈페너가 두드러진 움직임을 보입니다. 5번 오래다 함께와 6번 태평파이터가 2, 3위로, 안쪽에서는 1번 로데이스, 2번 남산무적, 3번 화이트 위치가 뒷선을 형성합니다. 7번 아인슈페너가 안쪽 선행을 잡았습니다. 6번 태평파이터가 2위로, 8번 리걸하이가 바깥쪽 3위권 올라서고 5번 오래다 함께는 한가운데서 4위권 밀려납니다. 3번 화이트 위치가 어깨를 나란히 하면서 4, 5위로, 안쪽 1번 로데이스가 6위로, 2번 남산무적과 4번 글로리의 나노가 최하위권을 달리는 가운데 7번 아인슈페너와 이혁 기수가 단독 선두 1마신차 앞서 있습니다. 6번 태평파이터가 2위로 박태준 기수와 함께 4분의 3마신차까지 좁혀나오고 8번 리걸하이와 문정균 기수가 바깥쪽 3위권 격차를 좁혀내면서 7번, 6번, 8번 세 마리 앞선 채로 직선주로 가장 안쪽에는 5번 오래다 함께도 분발하고 있습니다. 이동하 기수 함께하는 5번 오래다 함께가 3위권까지 노려나옵니다만 7번 아인슈페너와 6번 태평파이터, 바깥쪽 8번 리걸하이까지 세 마리가 만만치 않습니다. 한가운데 6번 태평파이터와 박태준 기수가 선두로 올라서는 듯, 그러나 바깥쪽 8번 리걸하이도 만만치 않습니다. 6번, 8번 두 마리가 앞서기 시작합니다. 6번 태평파이터를 뒤쫓는 8번 리걸하이입니다. 8번 리걸하이가 역전에 성공하면서 8번 리걸하이와 그뒤 6번, 7번, 8번, 6번, 7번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 1200m 국산 5등급 경주 서울의 6경주 8번 리걸하이와 문정균 기수가 이번 경주 가장 먼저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 그리고 6번